어, 저는 거의 일 년 동안 그냥 계속 맞았고요. 처음에는 이제 주먹질을 하다가 손목을 잡으면 또 발로 차고, 발로 차서 또 다리를 잡으면 또 주먹질을 하고.
저는 지금 아동학대 신고를 당한 교사이고요. 처음에는 화가 많이 났죠. 좌절감 느꼈고 나중에는 뭐 포기스러운 마음, 그래서 아마 극단적인 선택을 하게 된 거고.
저희가 요구하는 거는 아이들을 체벌하겠다는 거 아닙니다. 절대로. 제대로 된 교육 활동을 하고 싶다는 거예요.
교사가 자신이 일하던 학교 교실에서 극단적인 선택을 했습니다. 부임 이 년차 새내기 교사였습니다. 고작 반년 전까지만 해도 보석처럼 빛나는 아이들과 만나 선물 같은 한 해를 보냈다고 편지를 썼던 A씨. 동료 교사들은 그의 갑작스런 죽음 뒤에는 학부모 갑질이 있었다고 말합니다. 새내기 교사를 죽음으로 몰고 갈 만큼 끔찍했던 교권 침해의 현실. 우리는 그 일그러진 얼굴을 마주하기 위해 열여섯 명의 현직 교사들의 이야기를 들어봤습니다.
저희 반 아이가 같은 학교에 그 오 학년 학생이 밖에서 운동장에서 자전거를 타고 있었는데 형, 새 자전거 사니까 좋아? 이런 식으로 말을 했다고 본인이 주장을 하더라고요. 근데 그 이제 오 학년 학생은 싸구려 자전거 샀다고 잘난 척하지 마 이렇게 들었는데 이제 애가 바로 오 학년 학생이 아버지한테 울면서 전화를 한 거예요. 그랬더니 이제 이 학생 엄마, 아빠, 누나가 학교를 쫓아온 거예요. 이 아버님이 이제 막 씨발 막 그런 그 욕설을 계속 퍼부으시면서 뭐 죽여버리겠다는 둥 저희 학교 전교생이 보는 앞에서 골프채를 잡으려고 하시는 거예요.
내가 사람 패고 징역 살고 온 사람인데 너 정도 죽여버릴 수 있다고. 내가 징역 한 사 년 살았는데 니 하나 못 죽여버릴 것 같냐.
학생이 교사를 폭행하고 심지어 성희롱을 해도 교사들은 학부모들의 항의가 두려워 그저 당하는 수밖에 없습니다.
작년에 이제 첫 신규로 맡았던, 저는 삼 학년 담임을 했었는데 저희 반에 있는 남학생이 어, 저는 거의 일 년 동안 그냥 계속 맞았고요. 자기가 기분이 나쁠 때 자기가 원하는 데 어떤 요청이나 요구를 했는데 상대방이 뭔가 부정적인 반응, 뭐 자기가 원하는 걸 안 들어준다든지 그렇게 됐을 때 자기를 기분 나쁘게 만든 그 대상을 때리는 거죠. 근데 애들을 때리면 그것도 저는 제가 대신 맞았고요. 왜냐면 똑같은 강도로 맞아도 제가 맞으면 그냥 멍들고 끝날 걸 애들은 큰 상처가 나거나 크게 사고가 나고 그냥 제가 대신 맞았었고, 이제 어머님께도 말씀을 당연히 드렸죠. 말씀 당연히 드리고 한 번도 저한테 정말 단 한 번도 죄송하다라는 말을 하신 적이 없어요. 아, 내가 맞는 게 당연하다고 생각하시는 건가? 사실 걔는 지금 사 학년 선생님께도 똑같은 행동을 계속 반복하고 있거든요.
특수 아동이 제 가, 뒤, 뒤에 와서 겨드랑이에 손을 넣어서 가슴을 만졌어요. 양쪽으로. 가슴을 이렇게 움켜쥔 거죠.
저는 통화하면 어, 뭘 몰라서 그런다. 선생님이 좋아서 그런다. 집에서도 가끔 그런다. 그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아이들은 폭력에서부터 보호받잖아요. 당연히 그래야 되는 거고. 근데 우리는 왜 교사라는 이유로 이렇게 부당하고 상식 밖의 일을 <laughs> 감당을 해야 되는지 모르겠어요.
도를 넘은 교권 침해 현장 속에서 교사들이 할 수 있는 건 그저 견디는 것뿐. 학생 생활 지도를 하다 아동학대로 신고당하는 사례가 비일비재하다 보니 언제 신고를 당할지도 모른다는 두려움에 훈육을 포기하고 침묵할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때리고 욕하고 그런 게 아동학대 아니냐고요? 선생님들이 말하는 아동학대의 기준은 우리의 상식과 많이 달랐습니다. 선생님들은 교육과 생활 지도를 위한 모든 말과 행동이 아동학대가 될 수 있다고 호소합니다. 교사에 대한 아동학대 고소가 과도하게 이루어지고 있다는 건 통계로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아동학대 혐의로 고소된 교원은 이천이십 년 이백삼십 건, 이천이십일 년 삼백구십팔 건, 지난해 사백육십팔 건으로 점점 늘고 있습니다. 고소 건 중에는 학생들을 체벌하거나 성적인 접촉을 발생시키는 등 부적절한 학대도 분명 있었지만 단순 지도를 문제 삼는 사례도 있었습니다. 교무실에서 무단 조퇴에 대해 지적했다고 아동학대로 고소한 경우도 있었죠. 학교나 가정에서 아동의 존엄과 가치, 인권을 보장한다는 좋은 취지에서 마련된 아동학대 처벌법이지만 이를 일방적, 기계적으로 해석해 교사들이 무분별한 송사에 휘말리고 있는 것입니다. 지난 오 년간 교사가 아동학대 혐의로 고소, 고발돼 수사받은 사례는 천오백구십이 건, 이 중 절반 이상은 기소 요건을 성립하지 않아 내부 종결됐고 불기소율도 십사 점 구 퍼센트에 달했습니다. 이를 고려하면 교사를 상대로 무분별하게 아동학대 고소, 고발이 이루어지고 있다고 볼 수 있죠. 전후 상황이나 맥락상 교사의 역할로 볼 수 있는 일반적인 생활지도까지 손쉽게 형사사법의 영역으로 들어가다 보니 교사들은 엄격한 자기 검열로 생활지도를 포기할 수밖에 없는 상황 속에 놓여 있습니다.
며칠 전에 한 아이가 대든 적이 있습니다. 자기가 퀴즈에서 틀렸는데 왜 틀렸냐고 항의를 하더라고요. 왜 틀렸냐고 설명을 해주려고 했는데 저에게 소리 지르면서 납득을 못 하더라고요. 두려웠어요. 결국에 제가 한 행동은 뭔지 아십니까? 허리 숙여서 내가 미안해, 기분이 나빴다면 선생님 사과할게였어요.
우울증 약을 먹고 아동학대 교사로 욕을 먹고 극단적인 선택까지 고민하면서도 선생님들은 다른 학생들을 걱정하고 있었습니다.
그래도 선생님들은 어른이고 이게 직업이니까 참으면서 하면 되는데 진짜 지금 교실에서 나머지 아이들 피해보고 있거든요. 가장 힘든 거는 교실에서 목소리 작고 그런 아이들이에요.
다른 애들한테도 저는 일 년 내내 너무 미안했어요. 선생님이 자기 눈앞에서 두들겨 맞는 걸 계속 봐야 되고 선생님이 맞으면 그냥 이제 나중에는 <laughs> 제가 시키지 않았는데도 자동으로 자기가 뛰쳐나가서 뭐 어디 교장 선생님, 교감 선생님 자기들이 불러오는 모습이 저는 그게 너무 미안한 거예요. 수업 활동도 제대로 진행이 안 되고 남은 아이들의 학습권도 침해되고 제 수업권도 침해가 됐고.
현장에선 힘 빼지 말고 이제 갈등이 생기면 피하라는 자조 섞인 조언까지 나온다고 합니다. 그럼에도 열여섯 명의 선생님들은 지금이 교실을 바꿀 마지막 기회라고 생각해 목소리를 내기로 결심했습니다.
정말 예쁜 아이들이 많고 사실 아이들은 다 예뻐요. 저 사실 너무 보람 있어요. 수업하면서 너무 짜릿하고요. <laughs> 그래서 아이들한테 약속했어요. 저, 선생님이 너희들 있는 이 교실 안전하게 해줄게. 선생님이 할 수 있는 건 다 해볼게.
이런 약속, 선생님이 오롯이 혼자서 감당해야 하는 것일까요? 선생님의 약속이 지켜질 수 있도록 필요한 것은 무엇일까요?
교육감님들이 지금 뭐 이렇게 몇몇 이렇게 뭐 정책을 내셨잖아요. 사실 그런 거 다 필요 없습니다. <laughs> 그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지금은. 정말 모르시는 것 같아요, 현장을.